자, 요거는 이제 그 실전 테스트 십이에서 칠, 팔 번. 네. 짜투리 한 문제 나온 거예요. 자, impose 하면 부과하다라는 뜻이죠. 부과하기 위해서 뭐를요? 어떤 가치 판단을 부과하는 것은이에요, 여기서. 예. 근데 어, 어떤 뭐로부터 하는 거냐면 자기 자신의 공동체로부터 cultural practice of another, 그러니까 또 다른, 여기서 그러니까 another라는 건 이제 또 다른 공동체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다른 공동체의 어떤 문화적인 관습, 여기서 practice라는 거는 뭐 관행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문화적인 공동체의 관행에다가 어, 가치 판단을 부과하는 것입니다. 네. 근데요, 잘 보세요. 이게 좀 문장이 복잡한데 일단은 여기서 요 to부정사 있지. 이 to부정사 한 요만큼 정도를 여러분들이 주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주어예요. 즉 뭐냐면요, 가치 판단을 두는 거예요. 가치 판단을 부과하는 거야. 그러니까 가치 판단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뭐로부터? 우리 자신의, 그 사람들 자신의 어떤 공동체로부터, 공동체로부터 또 다른 문화적인 관행에다가 가치 판단을 두는 거야. 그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같은 공동체는 이제 대한민국이잖아. 대한민국의 어떤 그 공동체의 그런 어떤 관점으로부터 다른 나라, 예를 들면 뭐 어디 영국이라던가 미국이라던가 이런 나라들에 대해서 걔네들의 어떤 문화적인 관행, 여기에다 어떤 가치 판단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요, without, without ing 하면 이제 뭐뭐 하지 않고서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이해하지 않고서, 뭐를 이해하지 않고서요? How those practices make sense in that community. 이렇게 해서 그러한 관행들, 그러한 관행들이 어떻게, 어떻게 그러한 관행들이 말이 되는지 그 공동체에서 어, 이런 거를 이해하지 않고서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미국이나 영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어떻게 하는 그 관행이 있는데 그 관행이 걔네 문화에서 왜 어, 어떻게 그게 이렇게 어, 말이 될 수 있는지, make sense, 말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걸 그냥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우리의 관점으로 그냥 얘기해 버리는 거야. 우리의 관점으로 그냥 문화적인 어떤 가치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Ethnocentric 이렇게 나왔어요. Ethnocentric에다 밑줄 쳐보세요. Ethnocentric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저희 민족 중심적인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민족 중심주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민족 중심주의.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그냥 우리의 어떤 그 판단, 우리가 그냥 우리의 기준으로 다른 문화를 가치 판단하는 거. 그게 자민족 중심주의입니다. 자, this 이것은요. 그러니까 이 자민족 중심주의는 refer to, refer to 하면 무엇을 나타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경향을 나타냅니다. 어떤 경향이냐? Consider, 뭔가 이렇게 consider 하는 경향입니다. 근데 뭐를 consider 하냐면은요. Practice, 관행을요. 어떤 관행을요? 다른 사람들의 관행을요. 다시 다른 사람들의 관행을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여기서 consider를 제가 그냥 처음엔 consider라고 얘기를 했는데 뒤에 보니까 이게 지금 이런 형태로 나왔어. consider A 형용사 이런 식으로 나온 거야. 이 형용사가 뭐가 되는 겁니까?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A를 이렇다고 간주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A를 이렇다고 간주하는 거예요. 즉 다른 사람들의 관행을 뭐라고 간주하냐면 되게 immoral, 비도덕적이고 그리고 inappropriate, 부적절하고요. 또는요 inferior, 열등하다고 간주를 하는 겁니다. 예. 근데 그거를 뭐에 기초해서 그렇게 하는 걸까? 만약에 여기가 빈칸으로 나왔다고 해볼게요. 앞에서 뭘 가지고 한다고 그랬어? 자기들 자신의 공동체로부터의 어떤 가치 판단을 한다고 얘기했죠. 그럼 그런 내용이 여기에서 나와야 되겠지? 어디에 기초했다고요? 한마디로 여기에 있는 요 based on이 앞에 있는 요 from하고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뒤에 본래 뭐라고 그랬어요? Values, 가치관과 기준, 뭐 자기들 자신의 공동체의 가치관과 기준으로 거기 거는 잘못됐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가령 예를 들어서 어 뭔가 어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좀 극단적으로 예를 들자면요. 식인종 문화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식인종 문화. 식인종 문화가 뭐예요? 식, 사람을 잡아먹는 거죠. 자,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사람을 잡아먹으면은 장기밀매 뭐 이런 거 엄청나게 큰 범죄잖아. 우리 그런 걸 기준으로 해서 그 뭐야 어? 식인종들한테 야, 너네들은 되게 부도덕적이고 부적절하고 열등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된다는, 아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뭐라는 겁니까? 자민족 중심주의라는 거예요. 제가 좀 약간 극단적으로 예를 들었는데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하나의 예시로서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 그럼 한번 좀 정리를 해볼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자민족 중심주의에 대해서 자민족 중심주의에 대한 개념을 앞에 두 문장에서 설명을 해준 거예요. 즉 한마디로 얘가 뭐가 되는 겁니까? 이 글에서 중심 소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도대체 이 자민족 중심주의라는 게 뭐냐? 자기들의 어떤 그 가치관 혹은요 그런 어떤 뭐 그 공동체의 기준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다른 문화를 어떻게 생각하는 겁니까? 뭔가 부도덕적이고 부적절하고요. 그리고 뭔가 열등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자민족 중심주의라는 거죠. 됐습니까? 음. 그래서 한 예시로서 많은 개개인들이 believe, 믿어요. that절을 믿어요. that절이 뭔데요? Smiling, 미소 짓는 겁니다. At strangers, 낯선 사람들에게 미소를 짓는 거예요. 뭐 한 이후에? Eye contact을 얻은 이후에. 어디에서? 공공 장소에서요. 여기 public setting이 공공장소라고 보시면 돼요. 공공장소에서 누군가랑 eye contact가 됐어요. Eye contact가 된 다음에 이렇게 미소를 짓는 것이 보편적으로 understood, 이해될 것이라고 믿는 거야. 다시 여기서 지금 보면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 이거죠. That절이라고. 그렇게 미소 짓는 것이 보편적으로 이해될 거라고. 뭐로서 이해됩니까? 긍정적 제스처로 이해될 것이라고 믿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서 자, 그러나 그러나 그랬어요. 많은 러시아 사람들은요, have been socialized, 사회화 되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사회화가 되었다라는 거는 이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어떻게 하도록 좀 뭔가 이렇게 조건화가 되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뭘 하도록 사회화가 되어졌냐면요, to question, 의심을 하도록. 뭐에 대해서? This action. 자, this action 동그라미. 이런 게 이제 또 연결고리가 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 this action이라는 게 뭐겠어요? Eye contact을 받은 후에 smiling 해주는 거. 어. 이 행동에 뭔가 의심을 받도록 사회화가 되었대. 그러니까 사회화가 된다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요 앞에서 나왔던 표현을 이용하자면은요, 자기들 문화의 어떤 그 판단 기준이 생겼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알게 된대요. 뭐 하는 동안에? 그들의 초기 세월 동안에, 그러니까 자기들이 태어나서 그 어린 시절 동안에 뭐를 알게 되냐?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Is not close to them. 그들에게 가깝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들에게 가깝지 않은 사람. 그러니까 나랑 별로 잘 모르는 사람인 거지. 근데 그 사람이 또 어떤 사람이야? who절이 또 이 a person을 또 꾸며주는 겁니다. Smiles, 미소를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랑 가깝지도 않은데 나에게 미소를 짓는 그런 사람은 뭐라고 믿는데요? 반드시 뭔가를 가지고 있다고. 잘못된. 그 사람에게 되게 잘못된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어린 시절에 배운다는 겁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아, 저렇게 eye contact 해서 eye contact 후에 뭔가 이렇게 미소를 짓는 것. 이게 보편적으로는 어떻다고요? 되게 플러스해. 근데 어디에서? 러시아에선 아니라는 거죠. 러시아에선 아니라고. 그럼 보세요. 그들의 관점으로부터. 그럼 여기서 그들의 관점이라는 건 누구의 관점인 거야? 러시아의 관점인 거죠. 걔네들로부터 미소 짓는 거는요, is reserved for 이렇게 나왔죠. 자, be reserved for 밑줄 쳐 주시고요.
자, 이게 직역하면 뭐냐면 이거야. 무엇을 위해 남겨지다. 이런 뜻이야. 무엇을 위해 남겨지다. 그러니까 미소는 이거를 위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직역하면은 뭐뭐를 위해 남겨지다인데 그냥 자연스럽게 어떻게? 아, 그냥 이거를 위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돼. 누구를 위한 거야 그러면? 충분히 우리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죠. 어떤 걸까요? 우리하고 가까운 사람. 왜냐면 가깝지 않은 사람들이 미소 짓는 걸 우리가 의심하는 거니까 가까운 사람이 미소 짓는 건 의심을 안 한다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 보면은 되게 친밀한, intimate, 친밀한 상황. 뭐를 포함해서? 가족과 친구를 포함한 어떤 친밀한 상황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제 그 다음 장으로 와서 또 봐봐. 모르는 거야, 너를. 모르는 사람이 너에게 미소를 짓고 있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멍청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종류를 가진대요. 뭐의 종류? 정신적인 장애의 종류를 가진다는 겁니다. 그럼 저 러시아의 기준에서 보면은 나는 다른 반 학생들한테 맨날 정신병자인 거예요. 왜? 맨날 다른 반 학생들한테 웃으면서 안녕하고 다니니까. 그치? 어. 자, 근데 많은 미국 관광객들이 have encountered, 마주쳤다. 이렇게 되는 거죠. 뭘 마주쳤대요? A lack of response to their smiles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당연히 얘네들은 어디에? 지역을 방문하는 동안에야. 어떤 지역? where절이 꾸며주는 거죠. where는 뒤에 완전한 문장. 러시아 사람들이 마주치지 않는, 많은 미국 사람들을 마주치지 않는 지역을 방문하는 동안에 이런 거야. 그럼 거기에 러시아 사람들이 많은 미국인들을 마주치지 않는다라는 거는 거기 러시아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러시아 사람들만 많이 있다는 거고, 그럼 거기에서 이렇게 웃어, 웃음을 하는 거는 이상한 행동이겠지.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지역을 방문할 때 이런 미국 관광객들은요, 웃어 막 그 사람들한테 웃어주더라도 어떻게 했어요? 별로 환영을 못 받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 봐봐. 뭐래요? 부족함을 마주치게 된대. 부족함. 뭐의 부족함이야? 그들의 웃음에 대한 반응이 부족한 걸 마주치게 된대. 웃어줘도 그냥 사람들이 쌩까고 가는 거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made false judgment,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뭐에 대해서요? The disposition of the Russian people. Disposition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성향이라는 뜻이거든요. 즉 러시아 사람들의 성향에 관해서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요 마지막으로 오면은 자, 그 잠깐 제가 지우면서 여러분들 같이 한번 정리해 볼게. 결국에 지금 처음에 우리가 설명했던 자민족 중심주의 있잖아. 저거의 예시로서 지금 이런 상황이 나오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상황이라는 게 좀 좋은 상황인가요? 좋은 상황은 아닌 거죠. 서로 뭔가 오해를 하는 거죠. 그냥 러시아 사람들한테는 그런 거고 미국 사람들한테는 저런 거고 서로 다른 거잖아. 같은 행동에 대해서 서로 다른 평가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서 뭐가 생기고 있는 거야? 오해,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글의 주제가 어떤 식으로 형성될 거라고? 아, 이런 자민족 중심주의로 인해서 생기는 오해, 이런 식으로 주제가 갈 거라는 겁니다. 특별히 뭔가 반전이 일어나지 않는다면요. 러시아 사람들은요, 엄청난 유머 감각이 있고요. 그리고 will be extremely, 극도로 개방적이고 친근합니다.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방문하는, 그들의 집에 방문하는 사람들. 하지만 대부분의 러시아 사람들은요, 간주합니다. 웃음을요. 어디에서? 완전한 낯선 사람에게 있어서. 그것도 어디에서? 공공장소에서요. 그런 것을 뭐라고 간주한다? 부적절한 형태의 행동이라고 간주하는 겁니다. 다시 consider A to be B. 여기서 to be는 생략 가능하고요. A를 B라고 간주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A를 B라고 간주하다. 그러니까 다시 정리해보면 이겁니다. 웃음을요, 어디에서? 완전한 낯선 사람에게, 공공장소에서. 이게 지금 A인 거야. 이거를 뭐라고요? 부적절한 형태의 행동으로 간주한다. inappropriate여서 되게 중요한 어휘가 되겠지. 그래서 분명히 이 웃음이라고 하는 것이, 미소 짓는 것이 operate, 작동한다는 겁니다. According to 뭐에 따라서요? 다른 규칙에 따라서요. 어디에서요? 러시아에서요. 뭐보다? 그것이 does, 작동하는 것보다. 다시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Smiling. 요 does는 뭘 받아주는 거예요? Operate.
요거를 받아주는 거야. 다시, 웃음이 작동합니다. 서로 다른 규칙에 따라서. 러시아에서는요. 뭐보다? 그 웃음이 작동하는 것보다 미, 대부분의 미국에 있는 지역에서 어, 작동하는 것보다 러시아에서는 뭐에 따라서 이렇게 서로 다른 규칙에 따라서 작동하는 것뿐이다. 그러니까 뭐가 맞고 틀린 게 아니라 그냥 이게 기준이 서로 다르다 보니까 오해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주제가. 됐습니까? 오케이.